안녕하세요, 주철웅입니다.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요즘 어떤 플랫폼이 유행 중인지 아시나요? 오랜 기간 선물 거래하셨던 분들 요즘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핫한 플랫폼이 한 군데 있는데요. 여기 진짜 선물 거래 수수료 혜택 받을 수 있는 곳인데 혜택도 어마어마합니다. 오랜 기간 집콕해서 선물 거래 해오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이 플랫폼 요즘 트레이더들이라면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핫한 플랫폼입니다. 비트코인 선물거래 시장에 좋은 변화가 생겨서 거래하면서 항상 지불하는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거래소에 지불하는 수수료 중에서 USDT 단위 수수료를 페이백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뿐만 아니라 할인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는 곳이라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수수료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고 싶으신 트레이더분들은 꼭 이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구조는 설명해드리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원래 우리가 선물 거래할 때에는 거래소에 선물거래 수수료를 지불하고 거래소에서는 트레이더들에게 추천인 코드를 제공한 추천인, 즉 인플루언서들에게 referral 수익을 지급해왔었는데요. 인플루언서들이 하던 추천인 활동을 테더맥스에서 거래소와 제휴를 맺고 활동하면서 트레이더들이 테더맥스를 통해 테더맥스 추천인 코드로 계정을 만들고 거래하게 되면 거래소에서 테더맥스로 referral 수익을 지급합니다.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referral 수익을 받아서 트레이더들에게 referral payback을 해주는 방식으로 페이백 구조가 진행되는 거죠. 이렇게 안전하게 페이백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테더맥스에서는 바이비트 거래소와 선물 거래하면서 수수료 혜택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일단 테더맥스에서 제휴를 맺고 있고 수수료 혜택 제공이 가능한 거래소들 5군데 모두 수수료 혜택 받을 수 있는 인원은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은 100% 인원이 채워지면 수수료 혜택 신청이 마감되는데요. 현재 바이비트 거래소의 경우 93% 인원이 채워진 상태라서 수수료 혜택 받으실 분들은 서둘러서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페이백 신청할 수 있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는 현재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하게 되면 수수료 페이백 혜택 25% 그리고 수수료 할인 서비스까지 무기한으로 20%씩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테더맥스를 통해서 바이비트 거래소와 거래를 하고 있는 트레이더가 벌써 3만 명이 넘었고 저도 테더맥스에서 바이비트 거래소와 거래하면서 어마어마한 수수료 혜택을 받고 있는데요. 저 포함해서 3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하고 돌려받은 누적 금액만 294억이 넘습니다. 혜택이 크기 때문에 페이백 금액이 누적된 금액도 굉장히 큰 거예요. 이렇게 테더맥스에서 바이비트 거래소와 거래하게 되면 총 40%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과 같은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어떤 방법으로 수수료 payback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제휴 거래소를 클릭하신 후에 테더맥스 추천 거래소 목록에서 바이비트 거래소를 선택하고 바이비트 거래소 상세 정보 페이지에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서 페이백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의 경우에는 1인당 3개의 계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계정을 만들었을 때에는 KYC 인증을 받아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면허증이나 민증, 여권으로 KYC 인증을 받아서 계정을 만들어주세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어떻게 테더맥스 코드를 적용할 수 있는지 여러가지 안내를 통해서 알아보실 수가 있고요. 계정 연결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테더맥스 고객센터로 바로 문의하세요. 그러면 빠르게 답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페이백 계정을 만들고 나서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거래소를 바이비트로 선택한 후에 UID를 입력해 주시면 지금 이 화면과 같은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페이백 누적 금액과 남은 페이백 금액이 있는데, 남은 페이백 금액이 페이백 신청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누적 페이백은 지금까지 총 환급받은 금액이고요. 남은 페이백 금액이 50D 이상 남아있는 경우 페이백 신청을 할 수가 있고, 페이백 신청을 하면 24시간 이내로 페이백 금액이 입금됩니다. 이렇게 쉽게 페이백 신청을 할 수 있는 테더맥스에서는 페이백 테스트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페이백 테스트는 페이백 예상 금액을 알아보실 수 있는 테스트입니다. 내가 자주 거래하는 거래소, 레버리지, 시드머니, 하루 거래 빈도 이렇게 네 가지를 체크해 주시면 바로 예상 페이백 금액을 알아보실 수가 있는 일치율이 높은 테스트입니다. 페이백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 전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해보시면 내가 테더맥스 플랫폼을 이용해야 되는 이유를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수수료 혜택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혜택 진짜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꼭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후회 없는 거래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좋아요와 댓글은 센스. 지금까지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